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보이바이버스 안녕하세요 BXB입니다.
보이 안녕하세요 BX입니다.
자, 또 자체 컨텐츠.
오, 오늘 어떤 일이 있을지 잘 모르잖아요 저희도.
아 그쵸.
네.
아 저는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MBTI를 다시 검사를 해볼 거예요. 일단 팬분들께서도 아시겠죠? 저희가 지금 기존에 MBTI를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시우부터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저는 ISFP가 나왔는데 S랑 N이 49 대 51로 나왔습니다.
음 반반 거의.
음.
하민 씨.
TMI 말하는 거라고요?
아, MBTI.
아, 아, 아 반반인 걸 얘기하길래 아, 아.
MBTI 나쁘지 않아.
저는 INTP요.
MBTI T.
네.
저는 인프피 INFP입니다, 여러분.
오.
저도 I INTJ 나왔습니다. 그럼 뭐 진행해 볼까요?
그러면 한 번씩 받아보죠.
압박이 심한 환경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하는 편이다.
아 데뷔 무조건 세우죠.
아니다.
J 나오려나?
아니다. 아,
이렇게 MBTI 검사가 끝이 났습니다.
네.
각자 변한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그대로인 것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끝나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아는 시우 MBTI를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 만든다.
아 이건 무조건 예, 아, 아니지.
이건 아니야. 이거는 나 솔직히 나 이거 거의 이 정도 되는 것 같아.
아 맞아. 어.
음, 어.
울보시우. 일 잘못될 때 데뷔 여러 데뷔책을 세우는 편이다.
이건 아니지 않나?
전혀 믿어. 전혀. 이런 경우를 본 적이 없어요.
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뭔가 약간 아, 뭐 그냥 가는 거지요. 약간 요- 요런 바이브로 가기 때문에.
나를 잘 모르는구나.
항상 그럴 때마다 옆에서 이제 꾸중으로 데뷔책을 세우는 건 나였어.
그러니까 이게 그거야. 뭔가 대비책을 세운다고 하지만 뭔가 탁 걸리는 게 있으면은 뭐 그냥 이건 넘어가도 되겠지 하고 그냥 넘어가는데 그 뒤에 운에 맡긴다.
근데 일이
약간 이런 느낌.
모든 게 내 계산 아니야.
일이 잘못될 때를 대비한 본 대비한 걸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럼 아니다?
네.
아니면 여기 아니다?
잘못되면 그냥 잘못된 거지, 지금.
아.
하루 일정을 계획하기보다 즉흥적으로 하고 싶 그렇지 않나?
응. 아, 약간 애매해.
조용히 해.
옆에서 말하지 마세요.
피처링 하지 피처링 하지
지금부터 우리가 시우야.
애매한 것
마.
어. 이거 하는 동안 우리가 시우야.
같아요, 여러분.
그래 우리가 시우라고 생각해.
어, 우리가 지금 시우인 거야.
자신보다 다른 사람에게 더 필요한 기회라고 생각되면 기회를 포기할 수 있다. 어? 근데 난 이건 동의야.
응.
시우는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아 이렇게 하고 나서 보니까 시우가 되게 대단한 사람인 것 같아. 다시 할게요.
하민이의 입장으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MBTI.
Yeah.
자, 결말을 자신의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는 책과 영화를 좋아한다. 이거는 음, 약간 그 오픈 그, 그 뭐라 하지?
좋아하는 것 같긴 합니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엔, 엔딩 아 열린 결말을 어,
열린 결말? 오픈
오픈 오픈 엔딩.
어 오픈 오픈 결말
우지 영화로
오픈 엔딩.
아 네네 아
오픈 엔딩.
그렇네요.
나 순간
열린 결말 오픈 엔딩.
근데 난 맞는 것 같아요.
예, 음
강민이 약간 그런 거 은근 좋아하니까.
그렇다 이거는 뭐
날 너무 잘 알아.
자신보다는 남의 성공을 돕는 일에서 더 큰 만족감을 느낀다.
뭐라고? 아,
이게 나 뭔지 알 것 같은 게 강민이가 약간 서포터의 그런 성향이 있어.
음, 맞아. 맞아.
음.
그럴 때 히어로 보여요.
롤 서포터.
약간 본인이 메인보다는 어 본인의 능력치를 잘 보여주긴 보여주는데 그게 앞장서서 하는 게 아닌 뭔가 뒤에서 막 서포트를 해주는 그런.
음, 맞아.
아, 그 약간 프로듀서의 역할도 쟤는 요즘 하고 있으니까.
음.
아, 근데 나는 살짝 약간
어, 어.
약간
그렇다.
아, 약간, 약간
그렇다.
어, 난
아, 그렇다까지는
그렇더라.
약간 그렇다 정도 나는
아니고.
아, 아, 약간,
아, 나도 약간 그런 것 같아. 은근 또 플레이어를 하는 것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어, 오케이.
내가?
어.
자, 다른 사람의 논쟁을 바라보는 일이 즐겁다. 이거는 실제로 맞는 게 논쟁거리를 우리한테 쥐어주잖아.
음, 맞아, 맞아.
어.
좋아하는 것 같아.
그리고 우리가 논쟁하는 걸, 어, 우리가 논쟁하는 걸 이렇게 흐뭇하게 쳐다보고 있잖아, 이렇게.
아 잠깐만.
음, 그렇다. 자신만큼 효율적이지 못한 사람은 짜증난다. 이거는 뭐, 이거, 이거
왜 왜 왜 왜?
왜, 왜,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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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되게
왜?
왜 그래, 너 왜 그래?
아, 아니에요.
지금 왜 찔려하는 거야?
아,
아, 당당하게, 어, 당당하게
너 왜 그래?
아니, 아, 뭔가 이거 나한테 뭔가 메시지를 약간 쓴, 쓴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기분 탓이겠지.
살아. 아니, 이거는 이 문항 자체가 그냥 하민이 그 자체야.
어, 기분 탓일 거야.
어, 하민이야. 하민이가 쓴 문항 같아, 이거 그냥.
뭐, 저도 그래요.
어, 우리도 우리도 그렇다고 하자.
뭐.
우리도 그렇다.
이렇게 하고
0번. 자, 시작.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어, 아, 가운데.
아, 이거 애매하다고 하지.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이나 지식을 의심하곤 한다. 오, 맞아.
어, 우리 보고 의심하지 말라면서 맨날 의심.
그건 맞아. 예술 작품의 다양한 해석 이건 이 정도만 이 정도로 한. 아 우리 이번에 챌린지도
아, 아,
안 돼요.
형이었어.
건드리지 마세요.
아, 이거 어쨌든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니까.
어.
예술 작품의 다양 아 예술 작품의 다양한 해석이 토론하는 일에는 크게 관심이 없다. 이건 아니지. 근데 또 귀찮을 때는 귀찮으니까 약간 이런.
음. 네, 해볼까요? 아,
아니 몇 번을 진행?
주기적으로 새로운 친구를 만든다. 아, 애매한 것 같습니다.
그래 약간
주기적으로는 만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렇죠? 주기적으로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친구를?
주변에 주기적으로 만들지 않아?
주, 주기적으로 만들어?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와.
지금 한 문제 이 정도로 소요하면 한 시간 걸려.
보통 약간 그렇다.
약간 그렇다.
오케이. 일정이나 목록으로 계획을 세우는 일을 좋아한다.
아니다.
음,
근데 우리 중에 이런 사람 진짜 없는 것 같아.
어, 아닌 것 같아.
계획을 세우는 걸 좋아하진 않아.
작은 실수로도 자신의 능력이나 자신 지식을 의심하곤 한다. 의심하나요?
아니
아니 저한테 물으면 안 된다니까 이러면서 난 말을 못 해준다니까.
어... 아, 근데 하는 것 같아. 어,
영지석을 봤을 때?
어, 뭐 안무도 할 때 보면은 약간 의심을 하니까 계속 꾸준히 좀 노력을 하고 좀 그런 것 같은데? 어, 안 되니까 약간 계속 의심하는 것 같아, 그죠? <laughs> 휴식을 취하기 전에 집안일을 먼저 끝내기를 원한다.
남자가 왜 싫어?
아, 아니에요. 지훈이 형은 진짜 이건 말할 수 있어요. 설거지를 한 번도 바로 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넘은 거 제가 해도 되나요?
네. 비동의를 하겠습니다. 아, 아 그래도 가비도.
때가 없어.
다른 사람의 논쟁을 바라보는 일이 즐겁다. 이건 맞는 것 같아.
어, 맞네, 맞네.
Interesting하게 생각하지.
재밌긴 하지.
다른 사람의 주의를 끌
쓰고 싶어 하지 뭐.
감정이 매우 빠르게 변하곤 한다. 가끔 그럴 때 있지. 아, 뭔가 큰 일이 있으면
음.
음,
결정을 내리는 일을 마지막까지 미루는 편이다. 이거는 맞아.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아.
어느 정도는 이미 내린 결정에 대해서는 다시 생각하지 않는 편이다. 이거는 이 정도야.
어, 어 그래, 난, 음, 맞아, 맞아.
네, 저희 마지막 지훈이 형 거까지.
해봤어요.
해봤어요. 일단 그럼 뭐 각자
네,
그럼
자기가 한 거랑 멤버들이 해, 해준 거랑 말해볼까?
네.
제가 검사를 한 결과는 INFPA가 나왔고요.
음흠.
이것도 바뀌었어. INFP T였는데 이것도 처음 어,
아 원래 INFP-T에서 A로 뒷자리가
어. 처음 A가 나와봤고 그리고 멤버들이 한번 해준 결과로는 E ENFPT가 나왔어.
음.
ENFP.
나 E가 나온 게 난생 처음이야 근데.
와
아, 근데 이게 제 멤버들끼리 하다 보니까 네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
그치. 그래서 그래서 INFPA의 뭔가 약간 특징을 말하자면 중재자래.
중재자.
그리고 공감 능력이 높고 어 근데 나 중재를 많이 했던 것 같기도 하고.
오호.
공감 능력을 많이 공감 능력이 되게 높고 그리고 솔직함을 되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거짓말하는 거 싫어하고.
어.
음.
어, 어, 맞는 것 같아.
근데 E ENFP-T는 활동가야 키워드가.
음,
음.
그냥 내가 활동가?
와, 근데 현우가 활동가라고?
이 나무늘보가?
현우 형 정도는 활동가 아닌가?
그렇긴 해.
그리고 약간 활동가까지 응 했어. 근데 일상생활에서 의미를 찾는 걸 좋아한대.
어, 어, 맞아.
맞아.
이건 나도 약간 조금 앵무새
자꾸 똑같이 따라. 아니 아니 리, 리, 오늘 오늘
거기 이렇게 그 높은 나라에서
공감, 공감 능력, 공감 능력.
리액션이 멤버들 따라하는 컨셉인 거야? 약간?
어.
오케이.
그리고 이 세상에 의미를 찾는 걸 좋아하고 그리고 즐거움을 추구한대.
음,
나는
생각보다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우리가 널 봤을 때 좀 밝은 이미지다.
음,
어.
아 근데 확실히 밝아지긴 했어 옛날보다. 어 옛날보다 나도 솔직히 말해서 요즘 최근 들어서 이 BXB 다시 하면서 많이 밝아지기도 했고.
음.
음,
와 근데 이에 이런 MBTI 처음 나와봐서 신기하네. 낯설다 약간. 내 모습인 것 같긴 한데.
내가 했, 검사했을 때는 INFJ T가 나왔고
음,
음.
멤버들이 이제 나를 생각하는 MBTI는 ENTP T가 나왔어.
다.
완, 나 지금 N 빼고 다 달라. 이제 INFJ T가 약간 옹호자, 약간 목적 중시하고 좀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거 좋아하고
음.
음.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약간 좀 원칙적인 거를 좀 깨뜨리지 않으려고 하는 건데 근데 너네들이 나를 봐준 거는 E ENTP잖아.
지훈이 형이네. 음,
원칙 E ENTP는 원칙 파괴자거든요.
ENTP가 뭐야?
그리고 변론하는 거 좋아하고 변론자고 되게 논쟁 이런 거 되게 좋아하고 이성적이고 좀 그런 그런 것들을 좋아하는 타입인데 완전 다르게 나왔어요.
음.
저는.
야, 너 재밌다.
그렇네, 그렇긴 하네.
음.
저는 INTP-T였는데요. 한평생 INTP-T였거든요. 근데 멤버들이 저를 E ENTP-A로 만들어줬어요. 저는 음, 동의하지 않습니다.
비동인가요?
네.
ENTP, INTP.
네. INTP는 자기만의 생각과 망상이 있고 또 탐정 같은 MBTI라고 하네요.
탐정이죠.
음, 너가 한 게?
음, 네.
음,
완전 저 그 자체예요.
음.
INTP 이거라 하민.
아 근데 이게 지금 I랑 E만 바뀌었잖아 그러면 뭐 뒤 뒷자리는 뭐 그렇다 쳐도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하민이가 뭔가 내향적인 면이 있긴 한데 사람들이랑 어울리는 걸 또 좋아하긴 해 그만큼.
음.
아,
어.
음.
어, 혼자 무조건 있는 걸 그렇게 막 선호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래서 E가 나오지 않았나 그런
잘하긴 해, 또.
음.
질문들에서
ENTP는 지훈이 형과 마찬가지로 규칙 파괴자, 갈등을 불러일으킨.
규칙은 파괴하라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룰, 룰 브레이커네, 룰 브레이커.
좀 맞는 것 같은데.
네.
규칙 싫어하시잖아요.
INTP도 규칙 싫어해요.
어, 제가 이제 검사한 거는 INFP-T가 나왔고요.
음흠.
음,
중재자 유형, 높은 공감 능력 소유자, 솔직함을 추구, 이제 현우 형이랑 똑같은 네,
음, 나랑 똑같네.
어.
아, 근데 난, 나 A야.
INFP-T 나왔어요. 아 예.
I A, I A, I A,
아, 예, 예.
공감.
그리고 <laughs> 공감 잘하죠. 예. 그리고 멤버들이 뽑아준 거는 ISFP-A로 나왔습니다.
ISFP.
I S F P.
음.
모험가 유형이라고 하시는데 이제 개방적인 태도, 조화로, 조화로운 삶,
졸아.
조화로운 삶 그리고 긍정적인 태도를 또 중요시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은 지금 유일하게 I가 나왔네?
그렇죠.
둘 다 맞지?
제가 조금 더 어,
뭐야?
어 뭐야? 어 멍.
그리고 마무리 인사를 드릴 건데 마무리 인사는 약간 우리가 스- 서로가 보는 MBTI 있잖아.
네.
그 바이브로 마무리 인사를 해볼까?
그 바이브로 네 마무리 인사 해주세요.
네. ENFP T 현우가 인사드립니다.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더, 더 텐션 올려, 텐션.
네 여러분. 아, 네 여러분.
예.
네 ENFP T 현우가 마무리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야, 야, 야.
아 오늘 너무 재밌지 않으셨나요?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아 오늘 아주 그냥 기깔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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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재미없었는데요?
네. 아, 네. 어쨌든
아, 네, 아주 오늘 기깔나게 아주 오늘 MBTI 검사도 해보고 너무 재밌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 MBTI 너무 좋았는데요.
그렇습니다. 아,
아니야, 아, INFP 오지 마.
과연 이 텐션이 며칠까지 갈지.
네, 그럼 저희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 지금까지 비엑스였습니다.
비엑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